네, 안녕하세요. 저는 엠에스창호의 서동민 주임입니다. 현재 날짜로는 3월 22일인데요. 지금 동작구에 위치한 대림 아파트에 왔습니다. 한번 현장을 같이 보러 가시죠. 네, 지금 현장 입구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현장을 들어가기 전에 현장 담당자인 임정로 과장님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엠에스창호에서 현장 담당자로 일하고 있는 임정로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대림 아파트 현장을 간단하게 설명 가능할까요?
네, 대방동 대림아파트는 30년 정도 된 아파트고요. 그리고 1600세대 정도 되는 세대입니다. 오늘 공사할 세대는 20평형, 30평형, 50평형, 60평 중에 50평 세대를 공사할 예정이고요. 공사할 규모는 전체 교체입니다. 전체 교체고 비거주 상태에서 교체를 하는데요. 몇 가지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동영상을 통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현장 오기 전에 사무실에서 좀 특별하다 얘기를 들었는데 혹시 그 이유가 뭔가요?
네, 일단은 특징 중에 한 가지는 유리가 있는데요. 유리가 현재 외부에 같은 경우 전체에 26T가 들어가고요. 또 단열적으로 유명하게 사용하는 로이 들어가고, 또 로이만 끝나는 게 아니라 단열 간봉, 거기에다 아르곤 충진까지 들어가는 세대입니다.
네, 그러면 현장에서 한번 직접 보시면서 설명 가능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여기는 입구방인데요. 입구방은 이제 확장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보일러 배선을 연장을 했고 또 거기에 알맞게 외부용 이중창을 적용을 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하부를 전층에서 반창으로 바꾸시기 때문에 하부를 이렇게 고정창을 넣었고요. 고정창을 이렇게 놓고 나면 위에 이중창이 서고 이 하부 쪽에는 이제 목수분께서 단열 작업을 다 해주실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을 이렇게 만드신다고 하셔가지고 창은 여기까지만 서고요. 지금 외부용 242, 그러니까 프라임 242 제품 같은 경우는 외부에 특화된 제품이기 때문에 한눈에 보셔도 훨씬 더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옛날 아파트 같은 경우는 확장을 할 때 기존 단창에 단창을 덧댄 구조인데요. 두께는 두꺼울지 몰라도 창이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공기가 압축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 바람이 새어 들어오고 환기도 계속 들어옵니다. 하지만 이제 일체형이기 때문에 문을 닫았을 때 공기도 압축이 되고 단열적으로도 훌륭한 효과를 보이고요. 이 프라임 242 같은 경우는 이제 24T 로이만 넣더라도 열효율 등급은 1등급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열적으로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베란다로 나왔는데요. 지금 발코니에서 시공된 이 제품이 KCC 대표 제품 뉴프라임 140 제품이라는 제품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두껍고 견고해 보이죠. 지금 하단을 보시면 샤시에 비가 만약 직접적으로 유입이 되는 구조인데요. 비가 들어왔을 때 이 깊이하고 이 깊이하고 이 깊이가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가 훨씬 더 깊기 때문에 물이 안쪽으로 유입이 되더라도 물이 타고 내려갈 수 있도록 구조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물이 집 안으로 유입이 되는 걸 최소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지금 특징 중에 하나가 보시면 이 레일이 검정 색깔로 되어 있죠. 왜냐면 이쪽 레일에는 직접적으로 이제 먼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쌓이는 곳이기 때문에 흰색이면 또 오염도가 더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고급형 제품 맞게 검정 색깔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새로운 창을 시공하기 위해서 기존 창을 모두 철거하고 새로운 창을 올려놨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1cm 정도 공간이 생겨 있는데요. 여기 공간하고 여기 공간하고 여기 공간하고 다 틀립니다. 이제 아파트가 15년, 20년이 넘어가면 수평이 다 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일 좁은 쪽을 기준으로 잡고 사이즈를 줄이기 때문에 이렇게 빈 공간이 생기는데요. 이 빈 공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지금처럼 세팅 블록을 다 촘촘하게 세팅을 하고 이 사이사이를 다 우레탄 폼으로 충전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수평도 잡고 우레탄 폼도 꼼꼼하게 채워놓고 또 우레탄 폼에 이어서 실리콘까지 도포를 해줄 거기 때문에 물이 누수된다든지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지금 보시는 곳은 주방입니다. 주방을 확장을 하셔서 마찬가지로 외부용 242 제품이 사용이 됐고, 이쪽도 전창에서 반창으로 변경하시기 때문에 이제 하부는 고정창이 들어갔습니다. 이 하부 쪽은 이제 목수분께서 이제 골조 작업을 해주실 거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우레탄 폼을 이렇게 꼼꼼하게 충진을 해놨고, 외부 쪽에는 이제 우레탄 폼에 이어서 실리콘까지 꼼꼼하게 도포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동영상으로 살펴보시죠. 저희가 실리콘 작업을 할 때는 조금 더 두껍고 더 넓게 실리콘을 쭉 도포를 합니다. 혹시라도 누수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신경 써서 작업하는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마찬가지로 난간대는 교체를 안 하기 때문에 혹여나 난간대 쪽으로 크랙이 생기면 그쪽으로 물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어서 저희가 난간대 쪽까지도 실리콘을 다 도포한 모습입니다. 네, 지금 발코니로 다시 나왔는데요. 지금은 이제 실리콘까지 모두 완료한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난간대는 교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난간대가 또 오래돼서 작품을 철거하면서 그쪽에 크랙이 가거나 깨졌을 수 있어서 그쪽 부분까지도 모두 실리콘을 모두 도포한 상황입니다. 네, 지금 인상된 자재들이 보이는데요. 여기 보이는 거는 방충망입니다. 이 방충망은 스텐 방충망이고요. 알루미늄하고 스텐 방충망 차이는 내구성 차이입니다. 아무래도 스텐이 훨씬 더 튼튼하고요. 그리고 동영상으로 표현이 될 줄은 모르겠는데 구멍이 훨씬 더 촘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인상된 샤시 문짝들인데요. 유리를 보시면 하단부 쪽에 이맥스 클럽 인증이 됐다고 제품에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기타 중국산 유리가 아니라 이맥스 클럽 인증이 된 안전한 폐허 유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현장 잘 살펴보셨나요? 오늘 시공한 세대는 이제 비거주 세대지만 저희는 이제 비거주만이 아니라 거주도 마찬가지로 꼼꼼하게 잘 시공을 하고 있어서요. 다음 영상에는 이제 거주 상태에서 어떻게 시공을 하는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세대의 자세한 사항은 게시글에 남겨놨으니 참고해 주시고, 문의가 필요하신 분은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예, 엠에스창호 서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